예, 출애굽기 이십육 장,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clears throat> 함께 천천히 같이 봉독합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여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 가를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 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쉰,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고 휘장을 이을 끝과 끝폭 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달을 이을 끝폭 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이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개를 덮을지니라. 아멘. 보통 이렇게 그 구약의 성막이나 제사를 보면서 신약의 사람들에게 아, 이게 도대체 뭐냐? 어, 재미없다. 그리고 우리하고 상관없는 것이니까 그냥 넘어가자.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보면요, 그게 그렇게 단순하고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죠. 먼저, 먼저 성막 그 포장 그림을 한번 두 개를 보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지금 읽은 본문의 성막, 성막 덮개는 오늘, 오늘 내용이 성막을 덮는 덮개인데 덮개가 네 개입니다. 네 겹으로 덮어요. 그래서 처음에 첫째 이 겹은요, 내부 앙장이라고 하는 건데, 이 내부 앙장의 성막은 흰색, 청색, 자색, 적색 실로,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색깔로 수놓은 뱀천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배, 가늘게 꼰 베실게 흰색이거든요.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만든 그룹 천사들을 수놓은 이 앙장입니다. 이걸로 성막을 맨 처음에 덮어요. 덮은 다음에 두 번째 이 앙장의 외부 앙장을 덮는데 이건 염소털로 만듭니다. 그래서 이 염소털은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속한 아사셀 염소와 관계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내 앙장 내부는 안에 이제 이게 지성소구 성소 지성소, 지성소 성소잖아요. 그래서 이 내부 앙장 성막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걸 덮고 그 위에다가 염소털로 이 위를 덮어요. 그 다음에 그림 보여주시겠어요? 예, 이, 이 세 번째 위에 덮는 이 막은요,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입니다. 그 노꼬리 전부 다 만들어서 이렇게 치게 된, 이거. 그리고 이 위에다가 마지막으로 한 덮개를 더 덮어요. 이게 해달의 가죽, 지금 그 수달을 이 나일강변에서 많이 서식하는 수달이에요. 수달의 가죽, 해달의 가죽으로 여기를 마지막으로 덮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겹으로, 예, 네 가지 겹으로 성막을 덮어요. 이 네 가지들, 네 가지 가죽에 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건데요. 이 성막 지붕은 네 개의 덮개로, 여러분 보신 대로 네 개의 덮개로 맨 안쪽에 세마포 덮개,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 천사상을 수놓은 세마포, 그 세마포라고 그럽니다. 그 세마포로 먼저 내부 앙장을 덮고 그 내부 앙장 외부에 염소털로 만든 염소털 덮개를 덮고, 그게 외부 앙장이고요. 그 다음에 그 내부 앙장과 외부 앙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양 붉게 물들인 수양 가죽 덮개를 덮고요. 그리고 바깥의 모진 광야의 환경을 견뎌내기 위해서 가장 강한 수달의 가죽, 해달 가죽으로 만든 마지막 덮개를 덮습니다.
이 첫 번째 세마포는요, 우리가 신약에서도 우리가 영원히 입게 될 옷을 세마포 옷이라고도 하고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빨아야 한다고 하는 그 옷이 바로 이 세마포 옷입니다. 세마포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죽은 사람의 시신도 세마포로 싸는 얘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 처음 세마포 이 네 가지 실로 짤 때 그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흰색은 그리스도의 무죄함과 순결을 예표하는 거고요. 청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신성으로서의 천상의 성품을 상징하는 거고요. 자색은 그리스도의 왕권을 상징하는 색이고요. 그리고 홍색은 그리스도의 희생적 사역을 예표하는, 그래서 그 네 가지 색깔이 예수 그리스도의 천상과 지상의 존재와 사역의 어떤 것을 드러내는 색깔로, 그것으로 공교하게 만들어진 아주 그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짠 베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세밀하게 짜서 결고운 세마포가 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마포 이게 열 장이 서로 연결돼 가지고 저걸 덮고 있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것을 서로 연결시킨 것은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 잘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귀하게 덮고 가장 하나님과 가까이 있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반영된 것이다. 이것을 이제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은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서로 연결되고 연결되어서 성소를 아주 예쁘게 밝은 색으로 휘황찬란한 색으로 덮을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의 연합, 교회의 연합, 바로 이런 것이 이 세마포 지붕이 보여주는 의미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두 번째 염소털 덮개가 그 위에 덮여졌는데요. 이 염소털 덮개를 설명하는 데에 거기에 담긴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아사셀의 염소입니다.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까? 레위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여러분이 이 아사셀 염소 얘기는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이건 우리 구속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십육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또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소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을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이 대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이 염소 두 마리를 끌고 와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를 뽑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뽑힌 그 염소는 번제단 앞에서 각을 떠서 잡아서 영문 밖에 그 육체는 불사르고 그 피를 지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언약궤 위에 그걸 뿌려요. 그러면 그 지성소 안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임하면서 모든 진노가 사라지는 축복의 제사가 드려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뽑힌 염소를 잡아들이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아사셀이 뭐냐 하면 원래 이 발음이 아잘젤입니다. 히브리어 발음이 아잘젤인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되면서 아사셀이 됐는데요. 이 아사셀은 악령, 악령, 쫓겨난 귀신, 추방당한 악령 이런 뜻입니다. 이 아사셀을 위하여서 뽑힌 염소는요, 제사장들이 그 아사셀 염소 머리 위에 안수를 해요. 안수가 뭐냐면 우리의 모든 죄가 너에게 전가되었다. 지금 이 백성들의 죄가 너에게 전가되었다. 그렇게 안수를 하고 그 염소를 광야로 내쫓아요. 그러면 광야로 쫓겨나간 그 염소는 다시 돌아오지도 않고 또 찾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쫓겨나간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광야로 쫓겨나간 그 아사셀의 짐승, 그 아사셀의 염소는 광야에서 굶어 죽거나 아니면 광야의 들짐승들에게 잡혀 목숨 찢겨 죽습니다. 이 아사셀의 염소가 악령을 위해서 악한 쫓겨난 죄 있는 덩어리 그 앞에 그 모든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나선 참으로 연약한 염소라는 뜻이거든요. 그 아사셀의 염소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 한 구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마가복음 <clears throat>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예수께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성령께서 예수에게 다 뒤집어 씌우셨습니다. 마치 구약의 제사장들이 아사셀의 염소 머리 위에 안수하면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그 염소에게 뒤집어 씌운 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뒤집어 씌우시고 그를 광야로 내쫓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 광경을 보고요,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렇게 소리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지셨다, 세상 죄를 지셨다, 이 모든 표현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아사셀의 염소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이 성막을 덮고 있는 두 번째 덮개, 이 염소털로 만든 이 덮개 속에서 우리는 아사셀 염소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광야로 쫓겨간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회개하기, 해결하기 위해서 광야에 버려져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악한 사탄의 영과 대결하는 그 장면에서 우리의 영원한 아사셀 염소 되시는 그가 승리하고 돌아오시는 장면이 신약에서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이 아사셀의 염소가 다 짊어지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고 광야에서 사라져요. 우리의 죄를 가지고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다시는 우리의 죄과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고 하는 아사셀의 염소가 우리의 죄를 지고 광야로 떠난 다음 우리에게로 돌아오지 않음 같이 우리를 떠난 죄악의 하나님의 용서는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 하는 뜻이고요. 또 이사야서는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서 여호와 우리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 같을지라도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겠다. 흰 눈은 그냥 위에서 덮이는 하얀색이에요. 양털은 안에서부터 자라나오는 하얀 털입니다.
아무리 붉든 아무리 검든 위에서 내려서 하얗게 덮고 안에서 솟아나서 하얗게 만들어서 너희의 죄의 모양이 어떠하든 용서하시겠다. 완전한 용서를 아사셀 염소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 수양 가죽으로 덮은 덮개예요. 세 번째 덮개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대속하여 죽으시는 그런 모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그 수양 덮개 가죽은요, 이게 그 수치를 가리는 인간의 모든 죄와 허물을 수치를 가리는 가죽 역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이 맨 먼저 했던 것은 나뭇잎으로 그들의 수치를 가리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수양 덮개는, 붉은 물들인 수양의 덮개는요, 앙장이나 이 내부 앙장과 외부 앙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덮여진 가죽이에요. 인생에게 드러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인간의 마음이 고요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지키는 그런 성격. 즉 이 외부의 두 개의 장은요, 하나는 안을 보호하고 마지막 네 번째 수달 가죽으로 덮은 것은 외부로부터 이 성막이 상하는 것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덮인 수양 가죽 덮개는요, 이 안에 있는 내부 외부 앙장을 보호해서 그 안에 있는 지성소와 성소가 안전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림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스스로 다 짊어지시고 당신 외에는 이 인간의 수치를 가릴 수 있는 그 존재가 없음을 분명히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덮은 가죽은 내, 그 안에 덮고 있는 모든 것들을 보존하시고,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부족과 허물을 당신이 대신하여 덮어쓰고 덮고 계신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해달의 가죽이에요. 해달의 가죽, 수달, 바닷물개, 물개 가죽으로 된 것인데요.
이것은 당시 사막, 그들이 행진했던 광야에서는 도저히 구할 수 없는 동물의 가죽입니다. 다른 것들은 뭐 염소 가죽이나 이런 건 구할 수 있는데 그 나일강변에 있는 해달의 가죽을 어떻게 구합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분명히 이 사람들이 출애굽할 적에 이집트 사람들로부터 얻어온 거예요. 이 해달 가죽은 신발 만드는 데 쓴답니다. 그래서 신발 만들어 쓰기 위해서 그 가죽을 들고 나왔는데 그 가죽으로 이 천막을 만듭니다. 참 이상한 것은요, 신명기 팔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굳이 그것으로 신발을 해 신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발을 닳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의복이 해지지 않게 했어요. 사람들은 이 기적은 출애굽 기적에서 별로 언급을 안 합니다. 우리도 옷을 아무리 좋아도 몇 년 입으면 낡잖아요. 근데 사십 년 동안 입고 다니는 의복이 해지지 않고 신발이 해지지 않아요. 이건 따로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인생을 이렇게 지키십니다. 그렇게 해서 그 느헤미야도 똑같은 말을 해요. 사십 년 동안을 들에서 기르시되 결핍함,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러뜨리지 아니하였다고 느헤미야도 이걸 가지고 설교를 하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는 본문의 직설적인 해석이 여기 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의복과 신발을 헤어지지 않게 하시는. 그러니 우리 성도가 여러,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으로부터 가지고 있는 해달의 가죽을 무엇을 위해서 써야 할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해달의 가죽은요, 거무튀튀해요. 볼품이 없어요. 그런데 이 삭막한 광야의 외부 환경에 잘 견딜 수 있도록 아주 튼튼한 가죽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세 번째 덮개는, 수양 덮개는 내부의 앙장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면, 이 마지막으로 덮여져 있는 물개 가죽은 이 사막의 혹독한 환경을 견딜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참 볼품이 없어요. 참 하나님의 성전이면은 겉으로 화려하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이, 야, 다듬은 돌로 짓지 마. 이게 혼방, 쉽게 말해서 이것저것 섞어서 짠 옷 입지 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이사야서는 일에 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인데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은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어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다. 당시에 뭐 문둥병이라든지 이런 흉한 병이 걸려 있으면 얼굴을 가리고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이렇게 소리치고 다녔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처럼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는 아무 볼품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시절에 이방인들도 유대인들에게는 이, 이 복음이 그들에겐 참 꺼리끼는 것이었습니다. 자꾸 우리 보고 메시아를 죽였다 하니까, 메시아 죽인 책임을 자꾸 유대인들에게 물으니까 유대인들 보기에는 기분 나쁜 거예요. 아, 우리가 왜 메시아를 죽여? 예수가 누가 메시아야? 이런 식으로 그들은 복음을 꺼리끼게 받았고요. 헬라인이 보기에는 어리석었어요. 무엇이라? 부활? 죽은 자가 살아나? 뭐 피를 먹어? 이런 원시적인 사람들을 봤나? 그들이 보기에는 대단히 미련한 것이었어요. 그것이 외부의 물개 가죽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물개 가죽의 안을 들여다보면 우리에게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능력의 아름답고 힘 있는 내부 앙장이 있습니다. 그 내부 앙장은 그, 그 네 가지 색깔로 수놓은 천사상을 수놓은 그 아름다운 금은으로 만들어진 그 내부를 보는 것은 성막문을 열고 번제단을 거쳐서 물두멍을 지나 하나님 앞에 향단에 불사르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갔을 때 볼 수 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 내부의 휘황찬란한 모습을 이 물개 가죽이 덮고 있는 거죠. 우리의 외부는 세상이 보기에는 초라합니다. 그러니 교회가 막 화려해지는, 세상이 참 막 쳐다보고 빛과 번쩍한 그런 노력은 교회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교회는 교회 모양은 세상이 보기에는 초라하게 보이고 볼품없이 보이고, 그러나 들여다보니 감히 그들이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모양. 오늘 성소의 덮개가 우리에게 그 한 겹 한 겹 한 겹 한 겹 네 겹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메시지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도 하나님의 성소인 고로 우리가 아름답고 공교한 실로 짜진 세마포로 덮고 예, 세마포로 덮고요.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은혜를 상징하는 이 아사셀의 염소털을 입고 그 위에 다시 외부 세 번째를 덮고 그 위에 네 번째 덮어서 정말로 그 털 덮개 자체 하나하나가 의미하고 있는 아름답고 귀하고 복 있는 그런 성소가 있어 여러분의 삶에서 이 성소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의 힘이 되.